유리, 연이, 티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리 티비의 연이 오늘은 맛있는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유리연이 티비의 유리입니다. <laughs>
자, 우선 점토 그리고 이거 수수깡 그리고 색종, 검정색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아니, 반반 치킨.
우선 검정색 색종이를 회색으로 뒤집어 주세요.
천, 천사 점토예요. 천사 점토. 와, 말랑말랑하고 기분이 좋아.
발라기. 여러분, 김밥 만들 줄 아나요? 김밥을 만들려면 우선 밥을 까요.
밥을
그래서 우리는 밥 대신 이렇게 점토를 깝니다.
천사 점토.
네.
천사 점토. 야, 다 꺼내서 한 번에 다 말리지는 않고 다 덩어리.
자, 다 꺼내서 다 틈을 떼서 이렇게 바르기 쑥, 쑥, 네, 밥을 펴야, 펴야지. 자, 다 폈습니다. 우선 이, 이건 햄이고, 이건 연근이고, 이건 시금치고, 이건 당근이고, 이건 단무지예요. 여러분은 이걸 아실 텐데, 전 우선 햄 무지개로 할 거예요. 햄, 그리고 당근, 그리고 시금치, 이렇게 연근. 자, 돌돌 말아 김밥, 돌돌 말아 김밥, 말아요 말아, 말아요 말아, 꾹꾹 눌러, 말아 말아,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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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오. 어, 탈출.
김밥 만들게. 와, 첫 번째 김밥 완성. 아, 이건 유리식, 이건 제.
아, 당근 탈출. 어, 탈출, 탈출.
자, 밥을 다 깔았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나 안 깔았어요.
무지개를 거꾸로 해서 돌돌 말아 김밥, 돌돌 말아 김밥.
이거 잘라주세요. 이거 누나 거 아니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김밥 가게입니다.
김밥 가게입니다.
무엇을 드릴까요?
무엇을 드릴까요?
나나나나나. 어? 김밥 가게네. 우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요.
우와, 맛있겠다. 김밥 한 접시에 얼마예요?
한 접시에 천 원입니다.
아, 천 원. 잠시만요. 여기 있어요.
자, 김밥 한 접시 드릴게요.
네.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냠냠냠냠.
잠깐만. 천 원 해야지.
천 원만.
두 접시 하면 얼마예요?
접시 하면 이천 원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내가 해볼게. 하나, 저, 더하기. 네?
이천 원입니다.
그렇구나. 다음에 또 올게요.
음.